잘못 떨어져가지고 <laughs> 여기로 떨어졌어. 내려가지도 못해. <laughs> 여기서 얘기했지.
뭐하냐?
아, 잘못 떨어졌어. 여- 옆에 문으로, 창문으로 떨어질라 했는데 옥상으로 떨어졌어. 중요한 게 옥상에서 길이 없어, 여기서. 나갈 수 있는 길이.
<laughs> 레전드.
어, 여, 여기 이러고 있어야 돼, 그냥.
거기 시야 따일 것도 없는데 그냥 거기 계속 있으면 치킨 먹는 거 아니야, 이러다가?
아니야, 서클은 저게 아니잖아.
<laughs> 서클 좀 줄어들 때 파밍하고 후다닥 갈 수 되겠다, 그러면은. <laughs> 이거 어떡하냐?
어, 어떻게 방법이 없는데?
내려가! 맞서 싸워!
미쳤어? 지금 밑에 일곱 명 있어. 어,
저 사람들은 그럼 어떡해?
나, 나보고 어떡하라고. <laughs>